마릴린 먼로는 1953년에 세계적인 톱스타가 되는데 나이아가라로 남편을 죽이려는 팜므파탈 배역을 연기해 세계적인 섹스 심볼이 되었으며 양쪽 골반과 엉덩이를 흔들며 걸음을 걷는 30초 롱 샷은 먼로 워크로 불렸습니다. 두 번째로 개봉한 코미디 영화 신사는 금발을 좋아해는 마릴린의 스크린 페르소나를 금발 백치미로 확립하게 만들었는데 그녀의 경력 중 가장 크게 상업적으로 흥행한 영화가 됩니다. 세 번째 개봉작인 백만장자와 결혼하는 방법은 전형적인 백치미 캐릭터였는데 1953년 개봉한 세 편의 영화가 모두 그 해의 박스오피스 차트 10위권 안에 들어 남녀 포함 박스오피스 매출 10대 배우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같은 해 12월 플레이보이 창간호의 표지 모델로 마릴린이 선정되었고 논란이 되었던 누드 화보 여러 장이 들어있어 잡지는 엄청나게 판매되는 등 그녀는 대스타가 되었지만 폭스는 걸맞는 대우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1954년 영화사가 선택한 뮤지컬 코미디 영화의 촬영을 거부하자 폭스는 마릴린을 정직 처리했고 그녀는 유명 변호사 수십 명과 친한 칼럼니스트의 도움을 받아 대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야구선수 조 디마지오와 수만 명의 관중들이 모인 두 번째 결혼식을 하며 신혼 여행 도중 한국에 주둔하던 미군들을 위해 한국에서 4일 동안 위문 공연을 해서 이미지가 매우 호감이 됩니다. 폭스와 재계약을 하고 서부 영화 돌아오지 않는 강이 개봉해 흥행에 성공하고 7년 만에 외출해서 바람에 스커트가 날리는 그녀를 대표하는 아이코닉한 장면이 만들어집니다. 이후 극작가 아서 밀러와 세 번째 결혼을 하고 왕자와 무희를 촬영했는데 미국 관객들에겐 인기가 없었지만 유럽에선 좋은 평가를 받아 이탈리아와 프랑스, 영국의 영화제에서 수상을 합니다. 본국으로 돌아온 후 뜨거운 것이 좋아를 촬영하는데 여장남자라는 파격적인 소재로 큰 화제를 받아 엄청난 상업적인 성공을 기록하며 처음으로 골든 글로브 여우주연상을 수상합니다. 1959년 말쯤 사랑을 합시다를 찍었는데 공동주연인 이브 몽땅과 깊은 사이가 되었고 영화사는 홍보 목적으로 이 사실을 언론에 흘렸지만 흥행에 성공하지 못하고 비평도 온갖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아서 밀러와 결혼 생활은 사실상 끝난 상태라 약물, 불면증 등으로 건강이 크게 악화된 마릴린에겐 매우 힘든 시기였는데 두 사람은 곧 이혼을 했습니다. 이후 마지막 작품이자 미완성작인 Something's Got to Give에서 누드로 수영하는 장면을 촬영했는데 스크린 사상 메이저 스타의 올 누드 촬영신은 이 영화가 처음이라고 합니다.